애동 3년은 아무것도 갖춰진 게 없기 때문에 힘들어요. 배고프고 춥고 덥고 당연히 그래야 되고, 내가 10만 받으면 돈방석에 앉을 줄 알았어? 10만 받으면 망고 땡큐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길 열어줄 줄 알았어? 아니, 천만의 말씀. 안녕하세요. 일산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이제 이번 편에 이제 제동 제자분들께 이렇게 좀 조언을 주신다면.
이번 편은 이제 신을 받은 이제 애기 제자분들이죠.
음,
애동 제자를 일컬어서 이제 제가 좀 소신의 발언을 드릴게요.
네네.
이제 응애응애 태어난 애기들은 나이는 상관없이 신의 계급으로만 보면 진짜 갓난 애기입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부모들이 혹은 위에 있는 어른들이 아이가 실수를 해도 아이니까 봐줘요. 실수를 해도 유일하게 봐줄 수 있는 애동 3년은 애동 제자분들만의 특권입니다. 근데 어떤 짓을 해도 실수를 하고 애기니까 눈 감아준다라는 절대적인 특권을 악용하는 애동제들도 있어요. 또한 신을 받고서 애동 3년 동안 당연히 춥고 배고픕니다. 이제 시작했잖아. 그쵸? 애동제자분들이 신을 받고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어요. 금전적인 부분입니다. 내가 모시고 있는 신의 부모가 뭐 잘 나가, 뭐 일도 많고 손님도 많아. 그러면 내가 나라는 사람도 신을 받고 기본적으로 기도 정진과 수행을 하면서 신의 부모와 신의 가족을 따라다니며 배우고 익히는 과정들을 당연히 습득을 하고, 회사로 치면 이제 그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인턴 같은.
그렇죠.
아이들의 제자의 입문도 입문을 하게 되면 내가 어느 정도 나 스스로 뭔가를 독립적으로 할 때까지는 신의 부모의 그늘 아래 많은 것들을 배우고 학습하고 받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들을 개인적으로 이제 도와주는 이제 수발 일당 초값이라고 하죠.
네.
제가 개인적으로 아이들한테 20만 원씩 줘요.
음,
그리고 별도로 구슬하면서 받는 팁들까지 치면 한 돈 30 정도가 되겠죠.
음, 음,
근데 제가 구슬 10개를 했다 칩시다.
네.
한 달에?
네.
그러면 30만 원씩만 잡아도 300이에요.
그렇죠.
거기다가 중간에 치성까지 했다 칩시다. 치성도 똑같이 줍니다. 그러면 어떤 아이는 한 달에 애동제자가 돼서 돈 200, 300을 신아버지의 원력과 근력으로 돈을 그냥 법니다. 근데 거기다가 자기 점을 보고 신도가 생기고 초를 켰다고 생각을 하면 더 들겠죠.
근데 모든 제자분들이 그렇지가 않아요. 신의 부모가 일이 많다고 해서 혹은 점을 안 봐도 그냥 먹고 살만하니 어떤 특별한 욕심과 배움의 의식 없이 신의 부모가 주는 일당만을 가지고 그냥 그 신부모에게 기대어서 의존도가 너무 높게 가시는 애동 제자분들도 있어요. 되게 잘못됐죠. 내가 빨리 공부를 하고 익히고 자립을 해서 나도 큰 무당이 되려고 욕심을 가지고 성장을 해야 되는 반면 의존도가 굉장히 높게끔 가 있으면 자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제자분들이 신을 받고 이러한 상황을 겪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왜냐하면 결국 일은 하는 무당들만 하거든요. 현실적으로.
그렇죠.
굿은 많은 분들만 많아요. 현실적으로. 없는 분들은 간간히 하루에 한 달에 뭐 두세 자리? 두세 자리가 없는 분들도 있고요. 한 달에 한 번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런 부모들 아래에서 제자들이 얼마나 일당을 받을 건데. 한 번 들어가서 20, 30, 뭐 많이 받아야 40? 그거 받고 한 달 생활 가능합니까?
안 되죠.
어렵죠. 근데 애동제자분들은 유튜브도 못해. 왜? 아는 게 없으니까. 지식이 크지가 않잖아. 유튜브도 못해. 그럼 끼케야 네이버 홍보, 블로그 홍보가 전부일 텐데 요즘같이 유튜브와 SNS가 판치는 세상에 블로그 홍보, 네이버 홍보 조금 한다고 해서 손님들이 물밀듯 들어오진 않죠.
그렇죠.
왜? 유튜브에 잘 나가는 무당들이 버젓이 제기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애동제자분들이 겪는 가장 큰 고충, 금전. 왜 나는 손님이 많이 안 될까? 애동 3년은 아무것도 갖춰진 게 없기 때문에 힘들어요. 배고프고 춥고 덥고 당연히 그래야 되고. 내가 10만 받으면 돈방석에 앉을 줄 알았어? 10만 받으면 망고 땡큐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길 열어줄 줄 알았어? 아니, 천만의 말씀. 내가 갈고 닦아야 돼. 내 능력을 내가, 내 커리어를 내가 쌓아야 되고 그만큼의 수련, 공부, 인내, 버리는 거 다 해야 됩니다. 내가 한 가지를 완벽하게 벌어놔야 한 가지로라도 내가 승부를 보고 승산을 본다고. 엄마를 포기하든 카드를 포기하든 신부를 포기하든 뭐가 됐든 하나를 포기하고 무당으로서 매진을 해야 답이 보이지. 1, 2년만 하고 무당 때려치려고 신을 받은 건 아닐 거잖아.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혀서 신의 길을 그르치는 사람들이 있고요. 내 현실적인 어려움과 내가 싼 똥을 신의 일에 개입을 시키는 사람들도 꽤나 많습니다. 절대 인간의 어려움과 인간의 일을 신에 개입시키면 안 돼요. 신은 신입니다. 인간의 어려움과 부족함은 인간이 해결해야 돼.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의지나 능력이 없으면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 시덥지도 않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면서 가끔 일탈해야지, 친구들 만나야지, 가끔 연락하는 건 괜찮겠지? 그런 사소한 부분부터가 글러먹었다는 거야. 그 정도의 간절함과 아쉬움이 많으면 무당 못 해먹습니다. 애동기간 3년이 되죠. 결정이 납니다. 내가 3년 되는 해.
너가 경관만신으로 내 근력과 어르신들의 근력을 가지고 먹고 살 수 있는 무당인지, 남의 집 청배나 다니면서 남의 집 뒤치다꺼리하며 그 사람들 수발 들며 벌어먹고 살아야 될지, 아랫지방으로 내려가서 머리 밀고 비구니가 되고 법사가 될지, 앉아서 점만 보는 보살이 될지, 정말 잘나가는 불리는 무당이 될지, 3년이 될 때 판가름이 나요. 3년 동안은 여러분들께 봐줄 수 있는 특권을 주기도 하지만 3년 동안 여러분들이란 사람이 무당으로서의 자질을 얼마나 쌓았는가를 보기도 하고 심판을 하고 테스트를 하는 3년간의 시험이자 숙제입니다. 그 애동 3년은 내 나머지 가는 애동 이 무당의 모든 길들을 좌지우지하는 게 애동 3년이에요. 그 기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느냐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길을 갈 거냐의 흐름이 바뀌는 문제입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애동 제자분들은 다시 한번 마음 갈고지천 닦아서 제대로 정신줄 잡고 무당길 임하시길 진심으로 조언드려요. 감사합니다.